출시하고 S 이십 울트라가 그동안 가장 비쌌지만 십이월부터는 가장 저렴합니다. 안녕하세요. 최신 스마트폰의 모든 정보와 통신사 상품들을 쉽게 리뷰하는 스마트통신티비의 문피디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이 되고 다양한 모델들의 출고가 인하 및 공시지원금이 상향되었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 삼성의 갤럭시 S 이십 모델들의 핵심적인 스펙 비교와 가격 비교까지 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바로 시작합니다. 지금 보시는 모델들이 삼성에서 제공하고 있는 실제와 똑같이 만든 S 이십 mockup 시리즈들인데요. 이쪽부터 갤럭시 S 이십, 갤럭시 S 이십 플러스, 갤럭시 S 이십 울트라입니다. 핵심적인 스펙부터 비교해 보겠습니다. 에이피는 세 모델 모두 퀄컴의 스냅드래곤 팔육오 칩셋을 탑재했고요. 램도 십이 기가로 모두 동일합니다. 저장 공간은 S 이십만 백이십팔 기가이고 S 이십 플러스, S 이십 울트라 두 모델은 이백오십육 기가입니다. 세 모델 모두 일 테라 외장 메모리 확장이 가능합니다. 디스플레이 경우 모두 다이나믹 아몰레드 패널을 탑재했고요. 디스플레이 크기는 한눈에 봐도 차이가 나는데요. S 이십은 육 점 이 인치, S 이십 플러스는 육 점 칠 인치, S 이십 울트라는 육 점 구 인치입니다. 카메라를 살펴보면 전면 카메라는 S 이십, S 이십 플러스가 천만 화소이고 갤럭시 S 이십 울트라의 경우 사천만 화소입니다. 후면 카메라의 경우 S 이십, S 이십 플러스 카메라 구성이 거의 같은데요. 초광각 천이백만 화소, 광각 천이백만 화소, 망원 육천사백만 화소입니다. S 이십 플러스 모델만 depth vision 카메라가 하나 더 있습니다. 두 모델 삼십 배 디지털 줌과 세 배 하이브리드 광학 줌을 지원합니다. S 이십 울트라의 경우 천이백만 초광각 카메라, 일억 팔백만 광각 카메라, 사천팔백만 망원 카메라입니다. 마찬가지로 이쪽에 depth vision 카메라가 있습니다. 백 배 디지털 줌과 열 배 하이브리드 광학 줌을 지원합니다. 그래서 후면에 카툭튀가 제일 심한데요. 옆에서 보면 이렇게 차이가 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무게는 순서대로 백육십삼 그램, 백팔십육 그램, 이백이십 그램이고요. 배터리는 사천 밀리암페어, 사천오백 밀리암페어, 오천 밀리암페어입니다. 그 밖에 프리미엄 모델이기 때문에 온스크린 지문인식, 삼성페이, 무선충전, 아이피 육십팔 등급의 방수 방진 등을 모두 지원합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가격입니다. SK, KT, LG 통신사 모두 출고가는 같고요. 지원이 많이 되는 필수 요금제와 할부 원금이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KT 통신사만 예를 들어 설명드리겠습니다. S 이십의 경우 출고가 백이십사만 팔천오백 원에서 케이티의 구만 원 슈퍼플랜 베이직 초이스 요금제 기준 공시지원금이 사십팔만 원입니다. 그러므로 할부 원금이 칠십육만 팔천 원입니다. S 이십 플러스의 경우 출고가 백삼십오만 삼천 원에서 케이티의 구만 원 슈퍼플랜 베이직 초이스 요금제 기준 공시지원금이 사십팔만 원입니다. 그러므로 할부 원금이 팔십칠만 삼천 원입니다. S 이십 울트라의 경우 기존의 출고가가 백사십오만 이천 원에서 백이십구만 팔천 원으로 인하하였고, KT의 구만 원 슈퍼플랜 베이직 초이스 요금제 기준 공시지원금이 무려 육십만 원입니다. 그러므로 할부 원금은 육십구만 팔천 원입니다. 즉 스펙이 가장 좋은 울트라 모델만 출고가를 내리고 공시지원금은 상향시켰기 때문에 가격이 제일 저렴합니다. 여기서 두 가지 포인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각 통신사에서 지원을 많이 받기 위해서 유지해야 하는 요금제는 SK 팔만 구천 원 파이브지엑스 프라임 요금제, LG U 플러스 팔만 오천 원 파이브지 스마트 요금제, KT 구만 원 슈퍼플랜 베이직 초이스 요금제입니다. 또한 공시지원금으로 개통을 했기 때문에 백팔십 일은 무조건 요금제를 유지해야 합니다. 그 기간 안에 요금제를 낮추면 당연히 공시위약금이 발생되겠죠? 즉 기계값은 할인을 많이 받더라도 유지해야 하는 파이브지 요금제 자체가 비싸기 때문에 월 통신 요금은 부담이 되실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통신사 공시지원금은 대한민국 어디 매장에서나 똑같고요. 하지만 공시지원금 이외에 추가지원금은 개통 날짜, 기변인지 통신사 이동인지 개통 유형에 따라 추가로 지원받는 금액 차이로 인해 실제 할부 원금은 다를 수 있습니다. 여러 매장을 가격 비교하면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십이월 들어와서 출고가 인하 및 공시지원금이 상향된 갤럭시 S20 울트라 모델을 S20 모델들과 스펙과 가격을 비교하면서 설명드렸는데요. 디자인 측면에서 무조건 작은 스마트폰을 선호한다면 어쩔 수 없겠지만 S20 모델들 중에서 고민하고 있는 분들이 계신다면 가장 스펙이 훌륭하고 가격까지 가장 저렴한 갤럭시 S20 울트라 모델이 좋은 선택이 될 듯합니다. 추후에 갤럭시 S20, 갤럭시 S20 플러스 모델의 가격 인하 소식이 있다면 빠르게 정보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가운데 구독 버튼 클릭 부탁드리며 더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끝!